인간이 생존하기 위해 필요한 두 가지 필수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지구가 제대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 지구가 궤도를 벗어난다거나 혹은 축이 조금 삐뚤어진다거나 돌기를 멈추게 되면 아무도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심장이 계속 뛰어야 합니다. 심장이 멈추는 순간이 삶이 끝나는 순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싱겁기 짝이 없고 너무 당연한 삼척동자도 알 법한 이 사실을 제가 오늘 설교 서두에서 새삼스럽게 언급하는 까닭은 생존을 위한 이 절대적인 일을 위해서 인간이, 저와 여러분이 사실은 아무것도 한 일이 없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지구를 돌게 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했습니까? 심지어는 내 몸의 일부인 이 심장을 뛰게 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한 일이 무엇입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살기 위해서 절대적인 것이지만 이 생존의 절대적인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한 일도 없고 따져보면 할 수 있는 일도 없습니다. 그저 지구를 운행하시고 심장을 여전히 뛰게 해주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에 절대적으로 빚지고 살아갈 뿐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뻔뻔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살아있는 게 당연한 권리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일이 정말 버릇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무모하고 어리석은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그 창조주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생존의 절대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는 절대적으로 무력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지구를 돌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끊임없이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마치 물고기가 물을 거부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고기가 물 안에 있기 때문에 자기가 그 물 안에 있기 때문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잊을 수 있습니다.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의 존재를 부정하고 물 없이 살아보겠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건 얼마나 무모하고 어리석은 일이겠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되지 못하고 기도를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은 바로 그렇게 무모하고 어리석은 물고기와 같은 것입니다. 기도가 이렇게 결정적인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면서라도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종종 우리로 하여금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고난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무력한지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한지를 가르쳐주는 정말 좋은 은총입니다. 평안할 때에는 하나님 없이 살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그럴 줄 알았는데 고난을 겪어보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이 물을 떠난 물고기와 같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고난이 진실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가장 큰 까닭은 그 고난을 통해서 기도를 되찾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기도만큼 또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기도하되 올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만 올바로 기도하지 않는 것 역시 문제입니다. 여러분, 운동하지 않으면 건강에 유익하지 않지 않습니까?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운동하지 않는 것만큼 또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른 자세로 바른 방법으로 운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건강에 유익이 되지 못하고 또 많은 경우에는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릇된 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무모하고 어리석은 일이지만 기도한다고 무조건 그 무모함과 어리석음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하되 올바로, 올바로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올바로 기도하지 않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는 그릇된 기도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위선자들의 기도입니다. 위선자들의 기도. 5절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아라.
위선자들의 기도가 뭡니까? 위선적인 기도입니다. 위선적인 기도가 뭡니까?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위선적인 기도입니다. 위선적인 기도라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나님과 연결되려고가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려는 목적으로, 그릇된 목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자기의 믿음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좋은 평판을 얻기 위해서 기도를 수단으로 이용하는 것. 그러한 기도는 아무리 우리의 귀로 듣기에 문학적이고 논리적이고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설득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바른 기도라고 할 수 없습니다. 위선적인 기도입니다. 이러한 위선적인 기도를 하는 사람은 오늘 본문에서 주로 회당과 큰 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과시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장소입니다. 기도의 목적이 빗나가니까 기도의 자리도 빗나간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기도의 목적과 기도의 자리를 바로 잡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골방으로 기도의 자리를 옮기라고 하셨습니다. 골방이 무엇입니까? 혼자서 머물 수 있는 조용하고 작은 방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기도를 진실로 들으시는 하나님만, 오로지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마음의 자리, 거기가 골방입니다. 이 골방이라고 하는 기도의 자리를 올바로 설정했다면 이번에는 올바른 기도의 목적을 설정해야 합니다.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되고 커넥션, 하나님과 소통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나님과 사귀는 일 communion, 이 세 가지 C로 시작되는 이 연결, 소통, 사귐, 이것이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위해서 손을 모으는 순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모아야 합니다. 기도를 하기 위해서 눈을 감는 순간 세상 모든 일들과 세상 모든 사람들로부터 눈을 감고 오직 주님께만 우리의 시선을 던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는 그릇된 기도 두 번째는 이방인들의 기도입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도서에도 이와 유사한 그런 기도에 대한 권면이 있습니다. 전도서 5장 2절 말씀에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전도서의 말씀은 기도는 무조건 간결해야 하고 단순해야 하고 뭐 이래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 자신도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얼마나 길게 기도하셨는지 몰라요. 밤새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셨던 기도를 또 계속해서 반복해서 기도하셨던 것을 봅니다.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은 기도를 하나님을 설득하거나 하나님께 자신의 뜻을 강요하는 그러한 그릇된 수단으로 이용하지 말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이 이교도들은 말이죠. 주문을 만들어서 그 주문을 계속해서 외웁니다. 그렇게 하면 신을 설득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들도 알지 못하는 뜻을 지닌 그 주문을 계속해서 외우는 것, 그것이 참된 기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의 랍비들도 사실은 비슷하게 가르쳐줬어요. 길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 이것이 기도에 대한 그들의 레슨이었습니다. 그러한 기도가 잘못된 기도인 결정적인 이유는 그 기도가 빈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빈말이 뭡니까? 말 그대로 담겨져 있어야 할 것이 담겨져 있지 않은 말이 빈말입니다. 그렇다면 기도를 통해서 기도해라고 하는 그 말에 담겨져 있어야 할 내용이 무엇입니까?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간구도 담아야 하고 우리의 소원도 담아야 하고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의 내용도 담아야 하고 담아야 할 것이 많겠습니다만 가장 본질적으로 가장 근본적으로 우리가 기도 속에 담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시나요? 겸손입니다.
겸손을 담아야 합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명령하거나 하나님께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부리는 수단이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무력함을 인정하고 그분의 능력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유한한지, 반면에 하나님은 영원하시다고 하는 사실을, 자기의 어리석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인정하는 행위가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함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겸손한 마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가끔 보면 말이죠, 자기가 무슨 기도의 전문가인 것처럼 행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에 서서 자기를 통해서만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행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참 위험한 일입니다. 그들의 기도의 겸손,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담겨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 잘한다는 사람에게 기도를 받으러 가는 일도 가끔씩 봅니다. 내가 하면 들어주지 않는 기도도 그 사람이 하면 들어주는 그런 것입니까? 그래서 기도를 받으러 가십니까? 여러분, 중보 기도를 부탁하는 것, 그건 정말 귀한 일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중보 기도 해주는 일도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기도 받으러 가는 건 그것하고 다릅니다. 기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기도하는 자리에서는 누구든지 목사라 할지라도, 어떤 충만한 은사를 체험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기도하는 자리에서 우리 모두는 예외 없이 연약한 한 인생일 뿐입니다. 유한한 한 인생일 뿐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철저하게 의존적인 존재일 뿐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아무리 투박하고 심지어는 말로 잘 표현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그러나 그 겸손한 마음과 고백이 없이 드리는 모든 기도는 빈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예수님께서 빈말이라 하신 그 말씀이 반말이라고 해도 괜찮겠다. 왜냐하면 오, 전능하신 주여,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여, 이렇게 엄청난 존댓말을 쓴다 할지라도 결국 자기가 전문가가 돼가지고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면 안 들어주실 수 없을걸? 그거 얼마나 무례한 일입니까? 그렇죠? 반말보다도 더 무례한 말이죠. 그래서 빈말은 곧 반말입니다. 참된 기도는 겸손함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겸손이 담기지 않는 이 빈말을 되풀이하는 이러한 그릇된 기도를 멈추라고 가르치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너의 아버지께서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하나님은 너희가 필요한 것을 구하기 전에 너희가 필요한 것을 너무 잘 알고 계신다. 알고 계신데 왜 굳이 기도해야 합니까? 알고 계시다면 알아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셔야 정말 좋으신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미리 알아서 해주실 것이지. 왜 우리더러 굳이 기도하라고 하시고 기도할 때까지 기다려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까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기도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정이기 때문입니다. 뭐 사람이 좋아서 인정을 베풀고 이런 인정이 아니고요. 영어로 말하면 recognize 하는 거예요. 기도는 인정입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음을, 우리가 현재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음을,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 없이는 가능하지 않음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자녀들 잘 키우셨습니까? 저희 아이들 이제 둘을 키웠는데요. 아직까지도 이제 뭐 청소년기죠. 그런데 그래서 아이들이 가끔씩 까붑니다. 부모의 말을 안 듣고, 아, 내가 over 18인데, 내가 뭐 이제 almost 18인데 성인인 것처럼. 그래서 엄마 아빠의 말을 정중하게 거절하고, 상관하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 제가 뭐라 그러면 그건 하나의 opinion이기 때문에 참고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좀 고상한 말로 열받고 꼭지 돌죠. 그럴 때 어떡합니까, 여러분은? 저는 싸우지 않습니다. 싸워도 소용이 없어요. 뭐 설득하고 가르쳐도 그때는 안 돼요. 그래서 정중하게 용돈을 거둡니다. 정중하게 말합니다. 차 열쇠 내놔라. 지가 불편하니까 서로 이제 말을 안 하고 어색한 과정을 겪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쪼로로 와가지고 머쓱해서 툭 치면서 말을 겁니다. 말을 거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살아보니 부모님 없이는 안 되겠다는 거예요. 항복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당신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당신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 필요하다는 고백과 인정, 여러분, 그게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직접 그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필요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까닭은 기도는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변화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는 수단, 우리의 뜻에 입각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변화시키는 수단이 아닙니다. 참된 기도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수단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1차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필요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이 기도의 1차적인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을 이미 주셨고 주고 계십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구가 잘 돌게 해달라고 저와 여러분이 언제 기도한 적 있습니까? 밤에 자면서 하나님 다음날 태양이 꼭 뜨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주무셔 보셨습니까? 안 했잖아요. 그런데도 주셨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그것 때문에 살았습니다. 하나님, 내 심장이 여전히 잘 뛰게 해주세요. 심장병에 걸린 사람들은 그렇게 기도했을지 모릅니다만 일반적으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 보셨어요?
내가 뛰게 할 수 없는 이 심장을 하나님께서 잘 뛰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도 없는데 살려주셨지 않습니까? 살아가게 하시지 않습니까? 기도하지 않아도 주셨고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진정한 필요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기도란 삶의 조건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올바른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아직 주어지지 않는 새로운 감사의 조건을 구하기 전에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러나 예전에 알지 못했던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무얼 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진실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다 보면 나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기 이전에 이미 주신 것에 대한 감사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새 것을 요구하기 전에 이미 주신 것을 감사하는 기도로 우리의 기도가 전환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변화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감사와 기쁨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 전에 우리가 그 필요를 감당하기에 합당할 수 있는, 그 필요를 합당하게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걸 먼저 주시지 않고 먼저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잊지 아셨습니까? 그분은 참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올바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위선적인 기도가 아니라 육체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는 이방인의 기도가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기를 그분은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사랑하는 새빛교회 여러분, 그릇된 기도를 하는 사람들을 본받지 마십시오. 자랑 삼아 기도하는 사람들, 소리는 있는데 마음이 없는 기도를 드리는 사람들, 졸으면 다 된다고 가르치는 사람들, 잠든 하나님을 깨우기라도 하는 것처럼 목청을 높여 기도하면 만사 형통이라고 가르치는 사람들, 그런 행위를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어떻든지 간에 자기 욕심만 채우려는 그러한 사람들의 기도를 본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장 큰 기도의 응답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내가 원하는 그 무엇이 기도의 응답이기 이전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자신이 기도의 응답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조정하시도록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야 합니다. 지구를 돌게 하시고 심장을 뛰게 하시는 그분은 이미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십니다. 그분은 이미 다 아신다는 그 믿음으로 자신의 필요를 구하기 전에 그 하나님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결코 버려두시는 법이 없으십니다. 먼저 다른 어떠한 기도의 응답 이전에 하나님 자신을 기도의 응답으로 원하고 그 하나님을 기도의 응답으로 받으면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철저하게 당신의 뜻 안에서 당신의 계획대로 당신의 타이밍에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언젠가 제가 일이 있어서 우리 다른 UMC 미국 교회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고 answering machine이 나왔어요. 그런데 거기에 그 목사님이 다음과 같은 그런 것을 내용을 녹음해 놓으셨습니다. Whatever you experience today, remember God is still good. Whatever you experience today, remember God is still good. 당신이 오늘 당신에게 오늘 어떠한 일이 일어나든지 간에, 그 일 때문에 당신이 즐겁든지 간에 괴롭든지 간에, 그 일 때문에 당신이 살맛나든지 간에 좌절하든지 간에, 어떠한 경우에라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좋으신 분이십니다. 얼마나 심오한 말입니까? 왜 하나님이 여전히 좋으십니까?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그 하나님을 얻으면 우리에게 최선의 삶을 허락하시기 때문에 God is still good. 좋으신 하나님. 바른 기도를 통해서 좋으신 하나님을 응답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그 좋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역사를, 가장 좋은 삶의 내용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당신을 믿습니다. 당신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당신의 선하심을 믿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한 최선의 삶을 빚고 계심을 믿습니다. 감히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 전에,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이다 기도하기 전에 우리의 리스트를 하나님께 강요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다 얻어도 주님을 잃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세상을 다 잃는 것처럼 보여도 주님을 얻으면 모든 것을 얻었음을 저희로 하여금 잊지 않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기도의 응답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포도나무와 가지가 서로 연결되는 것처럼 기도를 통하여 주님과 철저하게 연결되어 푸른 잎을 내고 아름다운 꽃을 내고 탐스러운 결실을 맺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하옵나이다. 아멘.